안녕하세요. 천천히 걷는 것을 좋아하는 천로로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도신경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천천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쉬운 설명으로 사도신경은 사도라는 단어와 신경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각각의 단어에 대한 뜻을 알게 되면 사도신경이 뭔지 알 수 있겠죠. 사도는 뭐고 신경은 뭔지 지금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는요, 사전적 의미로 어떤 임무를 부여받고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파견된 사람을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여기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몇 명일까요? 잘 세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살아갔던 일생과 예수님의 죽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눈으로 목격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증언하는 임무를 부여받고 파송된 사람들입니다. 즉 사도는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살아내셨던 그 모든 것, 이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임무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로 사도라는 것이죠. 그럼 두 번째, 신경은 무슨 뜻일까요? 신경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음 이의어가 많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거든요. 보통 신경이라고 하면 이렇게 감각 기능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전에서 신경이라는 의미 한 네 번째나 다섯 번째쯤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신앙을 고백하기 위한 공식적이고 권위 있는 진술 어렵다. 그래서 조금 쉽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쉽게 생각하면 신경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creed라는 단어인데 그 뜻이 무엇이냐면 나는 믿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신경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하고자 하는 복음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그 복음, 그 복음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 하면 내가 그 복음을 믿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저와 함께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르쳐 주셨다는 그 복음이 도대체 무엇인지 대해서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하나하나씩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은요, 사도신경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만 간단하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이쪽에 나와 있는 지도라는 의미입니다. 지도도 사전적인 의미로는 지표를 축소하여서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라는 이제 지도책 있죠. 지도가 있는데 그 지도라는 의미가 그 책 말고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뭐냐면 그 어떤 목적이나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갈 때 지도한다 라는 뜻을 가진 거예요. 이 두 가지 의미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은 바로 지도입니다. 무슨 지도일까요? 물론 여기에는 제대로 나오지 않지만 이 지도는 무슨 지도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시려고 했던 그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지도입니다. 여기서 돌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그 지도의 내용 뭘까요? 힌트 5개 드립니다. 요거는 이따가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사도신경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지도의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핵심적인 내용들이 잘 요약되어져 있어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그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지도가 내 안에 확실하게 정립되어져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방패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패는요, 싸움에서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무기입니다. 이 사도신경이 생기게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 이단의 공격 때문에 이 사도신경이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교회가 무엇을 믿는지에 대한 정확한 정리가 되어 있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잘못된 믿음들을 가지고 교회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맞다, 너가 맞다 막 이렇게 싸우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 교회가 무너질 위기에 놓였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도신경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신경은 방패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방패를 보세요. 방패는 뭔가를 막아내는 것이죠. 막아내려면 잘 관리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방패, 다시 말하면 사도신경이죠. 이 사도신경을 잘 알고 깨닫고 있어야 여러 공격이 왔을 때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알고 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도 확실히 알게 되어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교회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지도가 되고 방패가 되는 사도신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복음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아주 똑소리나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천천히 걷는 것을 좋아하는 천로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